투명성을 잃지 않는, 고객보다 가격을 더 중요시하는 앵거스 쇼핑의 앵거스 갱입니다. 저번에 저희가 판매한 peanut butter machine기 고객 후기가 왔다고 하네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 얼굴이 왜 이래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나이스하네요. 한번 설거지 했는데 개녹스럽네 아주. 앵거스 번창하세요. 씨. 그 고객님한테 쿠폰 하나 보내드리세요. 쿠폰. 강제구매 이용권 1년치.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대한민국에서 대표라고 하는 음식은 뭘까요? 불고기? 떡볶이도 김밥이죠. 근데 요즘 김밥 어떻습니까? 기본이 1,500원, 2,000원, 참치 하나 넣으면 2,500원에서 3,000원, 거기에 뭐 삼겹살 뭐 이런 거 넣으면 4,000원까지도 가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모를 두고 계신 오늘은 자녀를 두고 계신 부모님들과 자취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important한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4.42달러, 그러니까 4,700원 돈에 무료 배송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늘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저도 이 자리에서 뜯어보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는 고객보다 가격을 중요시하는 앵거스 쇼핑입니다. 오늘의 물건 만나보실게요. 초심 유지라고 하죠. 오늘도 어김없이 박스 포장이 아닌 비닐입니다. 여러분 자, 뜯어보겠습니다. 거기 있네, 거기. 오케이. 저희 앵거스 쇼핑은 내구성이 튼튼하다는 거. 오늘 김밥 머신이라고 돌돌 말아놨네 아주 그냥. 아, 여기 보이시죠? 여기 김밥. 글로벌하게 또 앵거스 쇼핑에서 이제 영어로. 자, 오픈을 해보면 물건이, 와, 이거 뭔가 이거. 와, 이거 뭐 감이 오시나요? 원가를 절약하기 위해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 또 이제 저희 앵거스 쇼핑과 자매결연을 맺고 있는 업체 아시죠? 연구진들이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발명한 물건입니다. 이 뒤쪽을 보시면은 오픈이 돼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아, 오늘의 절호의 찬스. 뭐야 이거? 뭐야? 컷. 음식을 만드는 도구이기 때문에 아주 위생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한번 오픈을 해볼게요. 자, 다라다라당. 보세요, 여러분. 아주 간편하게 자 열고, 이제 설거지도 엄청 편해요, 설거지. 오늘 앵거스쇼핑 오신 여러분들 절호의 찬스입니다. 단돈 4,700원. 와, 이 합리적인 가격 한번 같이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직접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이제 저희가 흔히 쓰는 대나무 김밥말이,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이 김밥을 싸서 드시는데 과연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김 하나를 올려두고, 그쵸? 이렇게 올려두고 밥을 하나 올려서 이렇게 눌러주죠. 밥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터져요, 김밥이. 대충 이렇게 핀 다음에 하나, 둘, 맛살도 넣어주고 우엉도 한 두 개 넣어주고 그 다음 단무지 하나 딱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김밥을 이렇게 싹 꾹꾹 꾹꾹. 노동력이 좀 있어요. 노동력이. 이렇게 했으면 뭐야 얘. 그럼 보시면 여기에 밥풀들이 엄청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갖고 온 물건, 여러분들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한번 이걸 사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이거 사용법 되게 간단해요. 이 상태에서 일단 김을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쭉쭉 펴주세요. 봐도 얼마나 편해 보입니까? 이게 틀이 있기 때문에 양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밥 많이. 단돈 4,700원. 이런 식으로 한쪽에는 계란, 햄, 한쪽에는 게맛살, 단무지. 이게 보시면 홈이 있어요. 홈. 홈에 딱 맞거든요. 이렇게 놓고 얘를 닫아줍니다. 이렇게 딱 맞물리게 닫아줘요. 이렇게 팍 소리 나죠? 자, 이걸 돌려요. 이제 그 상태로 밀어버리면 되는 겁니다. 자, 에이씨. 여러분들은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오늘 4,700원, 단돈 4,700원. 이번에 제가 김을 좀 욕심을 부린 것 같아서 김 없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김 없이. 자, 이제 공간 들어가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김 없이 하면은 뭐가 되죠? 글로벌한 롤이죠. 캘리포니아 롤이 되죠. 이번엔 됐다. 이 상태에서 돌려서 밀어주시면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더 섞어주고, 이 참기름이 있어서 그런가? 꽉꽉 눌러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절호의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자, 갑니다. 오늘은 단돈 4,700원. 여러분들은 절호의 찬스를 잡고 계십니다. 앵거스 쇼핑의 앵거스 갱이었습니다. 내가 널 위해 김밥 만들려고 이걸 샀어. 어디서 샀냐? 앵거스 쇼핑에 샀어. 야. <laughs> 이게 바로 앵거스 쇼핑에서 구매한 김밥 머신기라고. 아니, 저번에 그 앵거스쇼핑 영상 보니까 그 이상한 아저씨는 이거 너무 크게 넣더라고. 이거 다 조그맣게 넣어서 잘라야지. <laughs> 아, 김 한번 넣어봅시다. 아, 이번엔 성공이다. 100%다 이거. 좀 양을 줄여보자고. 단무지, 이제 계란까지만, 우엉까지만 딱 넣어보자.
대단하네, 대단해.
자, 찍어봐, 여기. 이 정도 넣어줘야 되는 것 같아. 이 정도 넣어주고. 오!
그래, 이거지.
오, 너무 빡빡하다.
이거지.
오, 튀어나오는데 이거 누르고. 야,
오늘 된 것 같아.
이거 된 건가? 된 건가?
<laughs> 제대로네. 아, 좋네. 번창하세요.